우리 필기 과정 강의를 진행을 맡은 임건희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부터 이제 첫 시간이 진행되기 전에 오리엔테이션 준비를 좀 할 텐데요. 자, 우리 많은 분들이 조경기사 또 산업기사를 도전하고 계신데, 우리가 이제 이 조경 기사 과목은 우리가 아주 오래전부터 계속 이어지고 있었고, 최근에 들어와 가지고는 조경기사가 굉장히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그 조경기사 시험을 보신 분들도 굉장히 난해한 그런 문제들이 많이 출제되고 있다고 말씀하시고, 그 조경기사가 왜 이렇게 많이 어려워지고 한 그런 이유들은 우리 조경 분야가 점점 가면서 더 이제 많은 그 사람들을 요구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또 많이 배출되고 있죠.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그 많은 사람들이 배출됨에 있어 가지고 그게 대한 어떤 경쟁력이나 또 이런 부분에서 어떤 수요의 제한이나 이런 것들이 있어서 적절하게 조절하기 위해서 이제 기사 시험이 좀 어려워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제 우리 이게 2016년도에 들어가지고는 <clears throat> 조경기사 시험이 오히려 또 좀 쉬워졌어요. 그래서 너무 어렵다 보니까, 너무 어려워지다 보니까 합격률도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또 실제로 그 조경기사를 <clears throat> 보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특히 이제 그 대학을 졸업하는 우리 그 졸업생들, 4년제 대학이나 2년제 대학을 졸업하는, 또는 이제 조경과 관련된 그런 전공 분야를 공부하시는 이런 분들이 시험 보실 때 너무 어려워서 졸업할 때 자격증을 따지를 못하는 분이 너무, 너무 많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제 조경 그 업계나 또는 이제 학계에 계신 우리 그 교수님들이나 또는 우리 또 알려진 사장님들께서 좀 너무 어렵다. 그래서 학생들이 그 기사 자격증을 따야 조경 쪽으로 진출을 할 텐데, 이게 진출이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그 장벽이 생겨서 이 조경기사에 대한 어떤 어려운 그런 문제에 대해서 좀 해결을 하고자 해서 2016년부터는 좀 쉬워진 것 같아요. 그 문제가 굉장히 많이 쉬워졌어요. 근데 이제 이것도 쉬워진 것도 또 이제 계속 쉬워지면 좋겠지만 또 그렇지는 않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지금 또 2017년도 또 가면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우선은 이제 그 어렵게 나오는 그런 환경들을 우선 익숙하게 내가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쉽게 나오면 좋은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우리가 좀 감안을 하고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조경기사 <clears throat> 우리 필기 과정 같은 경우는 기사는 6과목이고 산업기사는 4과목을 시험을 보죠. 그래서 그런 개략적인 내용들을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조경기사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조경기사.
예, 그 필기 과정은 과목을 이제 6과목을 이제 시험을 보게 되죠. 첫 번째가 이제 조경사. 예, 조경사. 두 번째 과목이 <clears throat> 조경계획. 세 번째 과목이 조경설계. 네 번째 과목이 조경식재입니다. 식재. 네, 다섯 번째 과목이 조경시공. 여섯 번째 조경관리. 네, 이렇게 6과목을 <clears throat> 시험을 보게 되는데, 한 과목당 조경기사 필기 같은 경우는 20문항씩 다 나오죠. 다 20문항씩입니다. 그러면 총 120문항이 우리가 시험 보는 그런 이제 문제 문항이 되겠죠. 자, 그런데 이제 조경기사나 산업기사나 다 똑같죠. 근데 조경산업기사 같은 경우는 이제 1번과 2번과 3번 세 과목을 하나로 묶어가지고, 묶어서 조경 이제 일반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이제 조경사, 조경계획, 조경설계를 묶어서 한 과목으로 요거 20문항을 출제를 하죠. 그래서 그 조경 <clears throat> 산업기사는 조경사나 조경계획이나 조경설계가 그렇게 깊이 있게까지 들어가진 않습니다. 시험 문제 출제가. 근데 이제 우리가 이 과목은 이제 조경 기사와 산업기사 같이 이제 공부를 하지만 기사들이 시험을 봐야 되기 때문에 기사들이 시험 볼 수 있는 그런 수준까지 이제 강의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조경사 다 과목당 이제 이렇게 20문항씩 120문항이지만 우리가 60점 이상의 합격이죠. 예, 이상을 합격으로 합격선 60점 이상이 되기 때문에 각 과목마다 12개씩 맞아야 된다는 평균 12개씩 12개, 12개, 12개. 그러면은 60점 이상이 딱 돼요. 딱 60점이죠. 자, 그런데 이제 이 과목당 또 가락이 있죠. 가락이. 가락이 있어가지고 여기 12개 중에 8개, 그죠? 12개 중에 8개, 그러니까 40% 이하가 되면 가락으로 떨어져요. 그래서 가락이 있기 때문에 한 과목을이라도 포기를 하면 안 되는 거죠. 일단은 전체 과목을 전부 다 익숙하게 우리가 배워야 됩니다. 특히 포기를 하는 과목들이 어디 있냐면 이 시공 분야, 뭐 시공 분야. 어떤 사람들도 관리 분야를 어렵다고 해요. 관리에 뭐 병충해나 뭐 이런 게 막 나오니까 어렵다고 하는데, 특히 이제 시공 분야 같은 경우는 시공에서 뭐 구조역학이다, 적산이다, 부분별 뭐 이런 시공계획들, 뭐 시공 부분별 시공들 이런 것들을 보면 이제 계산 문제들이 좀 많이 나오고 뭐 하다 보니까 그런 게 막 아주 아주 그냥 그 아예 포기를 해버리는, 이런 분들이 꽤 많이 계시거든요. 근데 절대로 이런 부분이 어렵긴 하죠. 물론 어렵긴 하지만 포기를 하면 안 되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아주 그 쉽게 나오는 문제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주 어렵게 나오는 문제들이 있어요. 근데 아주 어렵게 나오는 문제는 틀리라고 내는 문제들이거든요. 틀려라. 그래서 어떤 여기서 우리 120문항 뭐 이렇게 100점 만점에서 100점을 다 맞는 사람은 없어요. 그만큼 이제 수준이 어려운 문제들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 문제들은 그 문제에 너무 깊이 그 뭐 시간을 뭐 20, 30분 할애해 가면서 그거를 그 뭐 풀거나 뭐 그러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내고 틀리라고 낸 문제들은 그냥 어떻게 푸는지는 알고는 있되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그냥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또 또 그런 상황이 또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어려운 걸 너무 오랫동안 붙들 필요는 없다. 그 대신 꼭 맞춰야 될 문제들을 틀리지 말아야 돼요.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자격증을 이제 그 실패하는 시험을 이제 떨어지는 이유가 꼭 맞춰야 될 문제를 못 맞춘다는 거죠. 그래서 떨어지는 확률들이 많기 때문에 이 모든 우리가 6과목을 다 골고루 공부를 하되 집중해서 내가 좋아하는 그런 뭐 예를 들어서 조경사, 아, 굉장히 재밌다. 이런 경우는 이제 뭐 12점 이상을 맞는 거죠. 20문항 중에 뭐 한 16개에서 18개를 맞는다든지 이런 목표를 세우면 그런 부분들이 좀 부분적으로 한 두세 과목이 있고 나머지 내가 적용 시공이 좀 약하다 그러면은 뭐 12개 이상을 못 맞더라도 한 10개 정도 반타작을 한다든지 그러면 전체적으로는 60점 이상이 가거든요. 이거는 우리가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아마 공부를 하시면서 다 그 파악을 하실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처음에 제가 이런 부분들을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가 전체적인 어떤 흐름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자, 이런 말씀을 이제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조경사에는 이제 뭐 서양 조경사, 그다음에 동양 조경사, 자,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누죠. 서양 조경사나 동양 조경사나 뭐 어느 쪽이 더 비중이 크고 그런 건 없어요. 그렇지만 이제 서양 조경사 같은 경우는 전 우리가 세계의 어떤 조경의 흐름들을 이렇게 쭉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흐름 같은 경우를 잘 알고 있어요. 흘러가는 흐름들. 그다음에 동양 조경사 같은 경우는 뭐 동양은 이제 우리나라, 중국, 일본이 주로 동양에서는 수입 많이 나오고, 특히 한국 조경. 예. 우리나라 조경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깊이 있게까지 시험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재나 이런 데 없는 그런 뭐 문제들도 꽤 나오기도 하고요. 실제로 그런 우리나라에 나오는 어떤 그런 아주 그 깊은 그런 그 조경, 전통 조경이죠. 이 전통 조경이 우리가 뭐 이렇게 교재에 없는 이런 내용들도 뭐 끄집어내 가지고 <laughs> 문제를 내요. 그런 거는 제가 봐도 아, 이거는 굉장히 틀리라고 낸 문제다.
너무 어렵다, 뭐 이런 문제들이 꽤 많습니다. 한국 쪽에는. 특히 한국에. 그래서 이 서양과 동양을 뭐 골고루 이제 시험 문제는 내고 있습니다. 그 20문항 중에서도. 예, 근데 이제 그 너무 깊이 들어가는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예, 그런 것들은 이제 좀 과감하게 그냥 넘어가시고, 예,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그런 문제들만 위주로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경계획 같은 경우는 뭐 우리가 조경계획은 그 일반적으로 그 조경계획을 한번 해본 사람들은 굉장히 쉬운 건데, 조경계획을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 계획 파트잖아요. 그러니까 플랜을 짜는 것들. 그런 짜는 것에 대해서 안 해본 사람들은 이 단어가 생소하고 또 여기에 또 뭐 외울 그런 내용들도 많고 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 계획 분야도 뭐 일반적으로 이제 개념을 설명하고, 예, 계획에서, 그 다음에 이 계획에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조사하고 분석하는 단계들이 있거든요. 조사 분석하는. 어떻게 분석하는지, 뭐 자연환경 분석, 인문환경 분석, 뭐 시각 미학, 뭐 경관 분석, 뭐 이런 분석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석하는 내용들, 그 내용들도 굉장히 또 내용들이 많아요. 분석하는 것들. 분석을 다 하고 나면 이제 계획을 해야 되니까 이제 부분별로 이 계획을 해 나갑니다. 부분별로. 그래서 부분별 계획에는 뭐 주거지, 공원, 그 다음에 레크레이션. 여기서 레크레이션이라는 것은 이제 뭐 관광, 뭐 이런 관광 레크레이션을 얘기하는 거죠. 그런 뭐 위락, 관광 그런 시설들을 계획을 하는 플랜을 짜는 것들을 이제 레크레이션 계획이라 합니다. 예, 그 다음에 뭐 기타 뭐 문화재나 사적지, 그 다음에 뭐 이런 관광이나 공원 말고 뭐 주거 그런 공장이나 또는 학교나 뭐 이런 것들도 계획을 하거든요. 뭐 그런 기타 도로, 학교, 공장, 뭐 이런 것들이 다 우리가 조경 계획에 포함되는 그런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조경 계획에서 이런 내용들을 쭉 다루면서 20문항이 이렇게 출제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조경 설계는 이제 디테일하게 설계를 하는 분야죠. 예, 그래서 이제 설계 분야는 이런 설계를 하는 데 있어 가지고 필요한 그런 내용들, 설계 기초, 예, 도면을 작성하고 도면에 대한 어떤 그 기초적인 그런 내용들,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 어떤 그런 도구들이 필요한지, 예, 그런 도면을 작성하는 데에 대한 모든 기초들을, 이런 것들이 여기 이제 포함이 되겠습니다. 설계를 하기 위한 기초들. 그 다음에 여기 조경 설계에서 이 경관 분석이 여기 들어가요. 경관 분석이죠. 그러니까 이 경관 분석은 여기서 들어가야 되는데, 이 조경 계획에서 들어갑니다. 일부가 들어가는데 또 이 경관 분석이 또 중요한 내용들이 많다 보니까 여기서 또 다룹니다. 중복으로 뭐 다루긴 한데 내용은 서로 또 같이 묶어서 이렇게 포함해서 또 이제 공부를 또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그 경관 분석 또는 미학, 뭐 우리 조경 미학이라 하죠. 이런 조경 미학이, 그러니까 뭐 시각 미학적 뭐 이런 분석이라고 하는데, 이게 미학적인 그런 내용에 대해서도 다룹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그 색채나 형태나 이런 것들에 대한 그 미학적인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여기서 같이 다룹니다. 조경 설계 분야에서. 그 다음에 설계 분야에서 또 뭐 중요한 게 이 시설물 설계들. 설계. 시설물을 이제 설계하는 그런 이제 그 내용들이 조경 설계 분야에서 나오고, 여기 20문항이 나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조경 식재 같은 경우는 식재의 어떤 일반적인 개념이 있겠죠. 식재 일반. 그래서 식재에 할 때를 필요한 어떤 그런 그 기초적인 내용들이죠. 그걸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식재 일반이 내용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식재 계획을 짜고 식재 설계를 하는 설계. 자, 이 식재 설계가 이제 여기서 나옵니다. 식재를 하기 위한 설계. 그러니까 설계가 여기 나오는데, 여기서 구체적인 또 식재를 할 때 또 설계 부분이 또 나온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식재에서 제일 중요한 거죠. 이 식물 어떤 재료들. 식물 재료. 그러니까 그 수목의 종류들, 뭐 수목학이나 또는 식물에 필요한 어떤 그런 재료들이 여기 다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는 그 수목 같은 경우는 주로 학명을 이제 다룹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나무를 알아도 학명을 모르면 여기서 문제를 다 맞출 수가 없어요. 특히 학명 같은 경우는 최근에 많게는 한 뭐 8문제까지 나온 적도 있어요. 이 20문항 중에, 20문항 중에 수목을 학명으로 낸 문제들이 8문제까지 나옵니다. 평균 보통 6문제거든요. 한 6문제 정도는 학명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학명을 모르면 여기서 가락이 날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학명 포기하신 분도 계시는데 절대로 포기하시면 안 돼요. 학명도 어려운 학명들은 또 되게 어려운 게 나와요. 우리가 공부하지 않은 범위 내에서도 학명이 또 나오기도 하는데 일단은 공부를 해야 됩니다. 흔히 자주 나오는 그런 학명들은 또 자주 나오기 때문에 절대로 그 포기를 하시면 안 되고, 학명을 외우실 때는 그런 과별로 뭐 목련과다, 단풍나무과다 해서 과별로 묶어가지고 외워야 우리가 그 시험 문제를 이제 풀기 진짜 좋아요. 학명 하나하나마다 나무의 학명을 알아야 되지만 전체적인 그런 전체 흐름을 보면서 학명을 공부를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식재 그 공사죠, 공사.
실제로 나무를 이제 심고 다루는 이런 공사에 대해서 같이 식재, 조경 식재에서 이렇게 20문항이 출제가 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시공 분야에 뭐 구조역학, 적산, 그 다음에 뭐 부분별 공사, 시공이죠. 부분별 시공하기 위한 부분별 시공 공사죠. 그 다음에 뭐 이런 시공 재료들, 그 다음에 뭐 시공에 관련된 일반 뭐 계획이나 시공 계획이나 시공 관리. 순서는 여기서부터 이제 이쪽으로 가는 건데, 이제 요런, 여기 앞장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뒤에가 이제 구조역학 이런 게 나옵니다. 순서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죠. 그래서 시공에 관련된 모든 것들이 이제 여기 출제가 되고, 그 다음에 시공 관리는 뭐 보통 이제 뭐 식물 관리, 식물에 이제 수목이겠죠. 수목과 잔디를 포함하고 있는 식물 관리와 시설물 관리. 자, 이렇게 해서 요것도 20문항, 여기도 20문항. 그래서 총 120문항을 출제하고, 조경 산업기사 같은 경우는 1, 2, 3을 묶어서 한 과목으로 이렇게 다루게 됩니다. 자, 이제 뭐 쭉 이렇게 보면서 그 어느 부분도 뭐 따로 이렇게 중요하고 더 중요하고 어떤 부분은 덜 중요하고 아닌 거죠. 각 과목당 이제 그 20문항씩 배점이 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산업기사는 요거 묶어서 하기 때문에 조경 기사가 시험을 보는 그런 분들이 깊이 들어가는 것들은 그렇게 들어가지 마시고 전체적인 아웃라인만 이제 그 이해를 하고 넘어가면 산업기사 부분들은 이제 요거를 묶어서 공부하고, 근데 다 공부를 하죠. 하는데 기출문제나 이런 부분들을 보게 되면 그 문제 어쨌든 뭐 유형이나 이런 것들이 어려운 그런 기사에서 어려운 그런 문제들은 빠지고, 좀 평범하고 그 다음에 객관적인 그런 문제들이 뭐 여기 모여서 한 과목으로 나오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가 그런 기출 문제를 풀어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공부를 하되 우리가 이제 여기서는 예상 적중 문제들이 있습니다. 한 과목이 끝날 때마다, 그리고 한 과목과 거기에 각 단위대로, 그러니까 서양 조경사, 동양 조경사, 그 다음에 한국 조경, 뭐 중국, 일본이 끝날 때마다 중간중간마다 문제들이 있어요. 우리가 풀어보면. 그런 문제를 계속 저희가 이제 강의를 할 텐데, 이제 그런 문제들을 계속 풀어나가면 앞에 내용, 본문의 내용들은 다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본문의 내용을 이해해도 그 문제를 또 풀어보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문제를 풀어봄으로 전체적으로 아, 이렇게 문제들이 흐름이 진행되고 있구나. 자, 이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각 과목마다 끝날 때마다 이제 적중 예상 문제들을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그 우리가 그 기출 문제들이죠. 물론 여기 적중 예상 문제들이 다 기출 문제에 있는 내용들이 많아요. 거의. 그런 것들을 이제 같은 이제 과목으로 묶어가지고 나오기 때문에 공부를 하기가 좋죠. 비교하기가 좋고. 근데 어쨌든 이 기출 문제도 네, 우리가 그냥 풀어봐야 전체적으로 내가 뭐 몇 점 정도를 맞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기출문제는 제일 이제 뒤에서 또 전체적으로 또 이제 다룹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그 시험을 보는 이제 사람들이고 입장이기 때문에 이 시험에 대해서 합격하는 어떤 그런 것들이 최선이고 우리가 이제 목표이기 때문에 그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강의 시간에도 계속 시험 문제에 대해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계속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최종적으로 합격하기 위해서 어떻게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지는 이제 중간중간마다 말씀을 드릴 거고, 전반적으로는 뭐 이렇게 되는 거죠, 흐름이. 그래서 뭐 중요한 거는 공부를 내가 일일이 하면서 외울 건 외워야 되고, 그냥 듣고만 강의를 듣고 그 강의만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어떤 그 과목마다 다 어떤 문제를 풀이해서 문제를 풀 수 있는 능력을 이제 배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문제를 꼭 풀어라. 그리고 이제 기출 문제는 당연히 뒤에 이제 뭐 우리가 그 뭐 교재나 또는 이제 문제 풀이를 하겠지만, 이 문제를 내가 스스로 풀 수 있는, 그런 이제 능력을 키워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몇 점 정도를 내가 맞고 현재 그 점수가 나오는지 이런 것들도 실제로 시험이다 생각하고 시간을 재해놓고 공부를 하고 해야겠죠. 자, 그러면 이제 조경기사 같은 경우는 120문항이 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3시간 동안 시험을 봐요. 시간이 120문항이면 3시간이고, 산업기사 같은 경우는 요거 3개를 묶어가지고 20문항이고, 그 다음에 20, 20, 20이니까 80문항이죠. 예, 산업기사. 그래서 여기는 2시간 동안을 시험을. 자, 시험 시간은 3시간, 2시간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시간을 정해놓고 이렇게 문제를 풀어보는 겁니다. 실제로 시험 보듯이. 그래서 이런 긴장감이나 이런 것들을 같이 한번 연습을 해봐야 돼요. 예, 그래서 오늘 이제 이런 첫 시간에 오리엔테이션 시간이지만, 이제 전체적인 그런 흐름에 대해서 이제 우리를 봤고요. 그 다음에 기사 필기 시험이 이제 합격하게 되면 이제 실기를 보게 되겠죠. 실기는 따로 이제 뭐 강의를 따로 하겠지만, 이제 실기 시험 같은 경우는 주로 뭐 기사나 산업기사나 다 똑같습니다. 과목은 도면을 작성하는 거죠. 예, 실시 설계 도면이죠. 실시 설계 도면이에요. 예, 그래서 도면을 보통 이제 한 2장 내지 3장을 그려요. 2장 내지 3장. 예, 그 중에 한 개는 개념도고, 개념도라 하기도 하고 뭐 구상도라고 합니다. 기본 구상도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당연히 이제 평면도가 있겠죠. 네, 이 평면도를 둘로 나눠서 그리죠. 하나가 시설물 평면도, 그 다음에 식재 평면도. 그러니까 요거를 따로 따로 그리는 것들이 기사. 기사는 따로 따로 그리고 산업기사는 같이 묶어서 이렇게 그리기도 하고 또 따로 따로 나오기도 합니다. 산업기사가 따로 따로 나오는데 따로 따로 나올 때는 산업기사는 보통 두 장을 많이 그리거든요. 기사는 석 장을 그리고, 그러면은 구상도 하나, 시설물 하나, 식재 하나, 그럼 석 장이 되겠죠. 근데 뭐 산업기사 같은 경우는 구상도도 그려야 되고 요것도 그려야 되고, 그러면 요거 그리고 이거 그리고 또 구상도는 옆에다가 이제 시설물 안에다가 같이 이제 끼워서 그린다든지 뭐 그렇게 해서 두 장으로 맞춘다든지, 산업기사도 석 장으로 나온 적도 있어요. 근데 지금 최근의 유행은 두 장을 그리고 기사는 석 장을 그릴 때. 근데 여기서 개념도하고 평면도를 이렇게 나누는 석장이 되는데, 여기서 추가로 뭐 상세도 같은 거를 요구하는 경우가 있어요. 상세도. 그 다음에 단면도. 그런데 상세도와 단면도를 요구하더라도 뭐 넉 장, 다섯 장 이렇게 나가지는 않습니다. 이게 석장 범위 내에서 이게 상세도도 그 안에서 도면 전체적인 도면을 구성하는 그 안에서 시설물을 그린 다음에 그 다음에 부분적으로 상세도나 또는 단면도를 개념도와 함께 같이 그린다든지 이 시설물과 식재 도면에 같이 끼워서 그린다든지 해서 어쨌든 석장만 그리게, 기사는 석장, 산업기사는 두 장 내지 석장 이렇게 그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도면을 그리는 것도 시간이 제한이 있어요. 그래서 시간 제한이 제일 힘든 부분이에요. 도면은 그릴 건 많은데 시간은 딱 3시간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3시간 안에 석장을 다 그리고 하는 이런 것들이 어렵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도면 자체가 이렇게 뭐 이쁘게 그리고 이런 게 사실 중요하고, 글씨, 그 다음에 어떤 표현 방법 뭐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부분들을 자꾸만 내 것으로 만들어 가지고 빠른 시간 안에 그런 빠른 시간 안에, 그러니까 3시간 주어진 시간 안에 표현을 정확하게 하는, 그리고 모든 요구사항들을 다 그 안에 집어넣는 것들이 제일 관건이라고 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실기시험은 어쨌든 도면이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고 어렵기 때문에 많은 시간을 요구합니다. 많은 트레이닝이 요구되고, 그래서 기출문제에 나왔던 여러 가지 어떤 시험 문제들을 계속 반복해서 그려보면서 시간을 줄여가는 그런 문제들이 필요하고, 두 번째는 이제 적산이 있죠. 적산. 이 적산도 이제 우리가 그런 뭐 수량을 산출한다든지 일위대가표를 작성한다든지 뭐 공사비를 뽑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그런 항목들이 다 들어있어요. 공정표까지. 그래서 이제 요거 적산이 도면이 60점, 적산이 40점. 그래서 요 두 개를 합쳐서 100점으로 해서 전체 60점 이상을 합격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산 같은 경우는 또 뭐 잘하는 사람들은 뭐 적산 점수가 잘 나와요. 근데 오히려 또 적산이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다 달라요. 도면이 어렵다는 사람도 있고 적산이 어렵다는 사람도 있고. 오히려 적산은 어떤 기출 문제만 정확하게 파악하고 거기서 뭐 숫자만 좀 바뀌어서 뭐 나온다든지 그러기 때문에 적산의 공식을 다 외우고 그다음에 어떤 문제 풀이를 정확하게 할 수만 있으면 오히려 적산이 더 쉽다. 그래서 적산을 뭐 한 30점 이상 맞는 그런 패턴으로 생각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도면은 내기만 하자. 그럼 내기만 하면 점수는 일단 최소한 30점 이상은 나오니까, 내기만 하면. 자, 그래서 내기만 하면 이제 뭐 어떤 테크닉이 좋고 그러면 40점 이상 나옵니다. 도면도. 그래서 도면을 잘 그래서 내기만 하고 적산만 한 반타작 이상 한다라고 생각하면 합격선에 들어갈 수 있어요. 예, 합격선에 들어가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나중에 실기도 하시면서 또 이런 말씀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조경기사 필기도 이게 뭐 만만치가 않고 실기도 또 이거 만만치가 않은데, 제가 볼 때 많은 분들이 도전하면서 제가 옆에서 코치도 하고 또 강의도 하고 하면서 보니까 어쨌든 시간이 지나가면서 계속 꾸준히 노력하는 사람들은 다 되더라 하는 거죠. 물론 이제 그 빠른 시간 내에 이것을 한 번에 딱 그 필기 합격하고 실기를 합격하고 이게 제일 좋겠죠. 그리고 또 제일 그렇게 또 하셔야 되고, 그렇지만 이게 어떤 내용이 굉장히 방대하다 보니까 그 짧은 시간 안에 이거를 다 하기가 어렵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이제 하긴 하되 어쨌든 좀 좀 장기적인 플랜을 짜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3개월, 3개월. 3개월 동안 계속 공부해서 이제 시험이 이제 거의 3개월에 한 번씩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하되, 실기 시험 같은 경우는 필기 시험 끝나자마자 한 1개월 반 정도? 1개월 반도 안 되죠. 그리고 실기를 바로 보기 때문에 실기 준비하는 시간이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실기도 좀 평소에 같이 이렇게 공부를 해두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특히 적산 같은 경우는 뭐 적산 부분이 여기서 여기 또 나오잖아요. 실기, 여기 적산이 나오요. 예, 같이 중복됩니다. 근데 여기서 적산은 객관식으로 보는 거고 여기 적산은 다 주관식이죠. 그래서 실기의 적산을 완벽하게 이해하면 여기 이 부분의 적용 시공에서 적산이나 부분별 시공에서는 굉장히 유리해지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여기에도 뭐 어떤 수량 산출이나 또는 뭐 부분별 시공 같은 게 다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이때 적산을 미리 해두어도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그래서 이 전반적인 우리가 조경기사 필기 과정과 이제 실기 과정을 전체적으로 이제 쭉 이렇게 요약을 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화이팅 하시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우리가 그 내용에 본문의 내용이 들어가면 그런 내용들을 잘 숙지하셔서 꼭 합격하시는 그런 이제 그런 기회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